Here's your host, Andrew.
And co-host 다해.
This is I Answer.
You ask.
영어를 하시면서 힘드신 점 많으시죠?
저도 초보 때 정말로 막막했습니다. 그때 누군가 속 시원한 대답을 해줬으면 영어하면서 더 쉽게 할 수 있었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필리핀에 사는 앤드루와
프랑스에 사는 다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속 시원하게 답변해드리겠습니다. 영어를 잘하는 고수들이 매번 게스트로 나오는 프로그램이 있다고 하는데 알고 계신가요?
물론 알고 있지. 왜냐하면 내가 호스트로 출연하고 있거든.
사실 저도 이십사 회 게스트로 출연했었어요.
아이폰 또는 아이패드에서 팟캐스트 아이콘 클릭 후 영어왕을 검색해보세요.
안드로이드 사용하시나요? 그럼 플레이스토어에서 팟빵 다운받으신 후 영어왕 검색하시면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혹은 잉글리시왕 닷컴으로 오셔도 들어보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현재 스무 살 여성입니다. 제가 영어가 많이 부족해서 학습으로 배우기보다는 아예 영어로 말하고 생활하는 곳에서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태원 같은 데는 한국 분들도 많이 사셔서 잘 모르겠는데 한국에서 영어를 배울 만한 곳이 있으면 부탁드립니다. 하셨어요.
음, 다이가 이태원에 한번 있었잖아.
음, 음.
그지? 어, 그 경험을 한번 얘기해보면 어때?
네네. 네.
음,
이태원에서요? 이태원에서 외국인들이 많긴 하지만은, 어, 글쎄요.
음,
딱히 친구, 외국인 친구 없으면은 영어 할 기회 별로 없는 것 같거든요.
어,
왜냐면은 제가 일을 거기서 했긴 했는데, 외국인들 분들은 잘 안 오시기도 했고, 어, 제가 음식점에서 일을 했거든요.
어, 어,
조금 비싼 음식점.
<laughs>
<laughs> 근데 외국인 분들은 거의 뭐 본 적이 없고, 뭐 오시더라도 뭐 한국말 하실 줄 아시고,
음,
뭐 그래서 이태원 같 이분도 이태원 같은 데는 한국 분들도 많이 사셔서 이랬 이러신 거 보면은 거기는 좀 영어를 하기에 적합한 곳인가요?
음,
하고 긴가민가 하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면은 외국인 친구가 없다면 딱히 뭐 한국이니까 별반 다를 거 없을 것 같아요. 다른 데랑.
음.
응.
외국인이 주변에 많이 있기는 하지만 뭐 외국인 친구가 없다면은 뭐 실제로 뭐 이 사람이 원하는 거는 어디서 뭐 생활을 하면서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이러니까 생활을 하면서 뭐 거의 같이 산다는 얘기인 것 같은데.
네. 네. 음.
음. 아, 근데 이태원에 쉐어하우스가 많아요.
음, 어, 음,
그 외국 사람들이 어, 맞아요. 제가 한번 본 적 있어요. 그 이태원에 그 이태원동에 그 경리단길로 위로 조금 올라가는 그런 쪽이랑 그 해방촌 그쪽에 사는 사람이었어요.
어, 좀, 음, 음, 음,
근데 그 방이 한 세개인가 네 개 있는 좀 큰 집이었는데 거기서 쉐어하우스를 하더라고요.
어,
그냥 그러니까 어, 같이 사는 거죠.
음,
같이 사는 건데 뭐 남녀 구분 없이 그냥 같이 사는데 거기에 한국 분도 계셨어요.
어, 그런 데서 살면은 괜찮겠다.
음.
마치 외국의 호주에서 <laughs> 그 쉐어하우스에서 사는 것처럼, 어?
네, 그런 거 찾으셔서, 예. <laughs>
그런 식으로 살 수 있겠네.
네, 예. 그, 굳이 이태원에서 찾자면 약간 그런 방법으로 하시는 게 좀 방법일 것 같기도 하고,
음,
예. 또 뭐가 있을까요? 한국에서 영어를 배우는 곳? 뭐, 지금 딱 생각나는 거는, 음,
내가 보기에는, 음, 뭐 이렇게 살면서 배울 만한, 그러니까 생활하는 곳에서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니까 이게 뭔가 어딘가에 무슨 일을 하면서 외국인이 많은 곳에, 그런 곳에 있거나 아니면은 외국인과 같이 생활하는, 그러니까 그 말한 것처럼 쉐어하우스나 이런 데서 어떻게 뭐 같이 이제 그 무리 안에서 이렇게 같이 생활하는 어떤 일은 같이 안 이제 안 하더라도 어떤 그런 환경이 조성이 되면 좋을 것 같은데 많이는 없는 것 같아요.
음, 네. 음, 음, 네네네. 그 뭐지, 요즘 서울에 홍대 같은 데에 게스트하우스 많잖아요.
어, 어,
그런 데서 일을 구하면 되지 않을까요?
음, 게스트하우스? 난 잘 몰라. 홍대나 이, 이태원 쪽은 잘 몰라, 나는.
네. 아, 제가 그 인터넷으로 그 알바몬 공고를 그렇게 꾸준히 봐요.
음,
<laughs> 이 해외에 나와 있었, 있어도 그 공고를 그렇게 봐요.
어, 왜, 왜 그러지? 왜 그러지?
혹시나.
아니, 그,
아, 뭐 일을 할 게 있을까? 뭐 이런 거죠.
프랑스, 프랑스에서 찾아보면 안 돼?
아, 프랑스에서 이, 일을 하고 있, 있고, 지금 일을 하고 있으니까, 뭐 다른 것도 구할 그런 마음은 없는데, 이제 재택근무라고.
어, 어, 어,
<laughs> 혹시 뭐 내가 할 만한 그 약간 쉬운 초벌 번역이라던가 뭐 그런 게 없나 그 알바몬을 제가 그렇게 뒤져봐요.
어, 어, 그렇구나.
근데 그러면 이제 영어 우대자 이거를 클릭해서 보잖아요.
그렇지.
그
프랑스어 우대자, 영어 우대자.
네, 그런 거 딱 클릭해서 보면은 어, 뭐 게스트하우스에서 일할 분, 뭐 게스트하우스에서 뭐 그 뭐라 그러지?
어, 음, 어,
카운터? 카운터에서 뭐 예약받고 뭐 하실 분, 뭐 영어 영어 많이 못 하셔도 됩니다.
어, 음, 어, 괜찮다, 그거.
뭐 뭐 뭐 그런 거 많아요. 어, 그런 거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음, 오, 좋은 정보인데.
아, <laughs> 네. 그런 거. 근데 이분이 영어가 많이 부족해서 뭐 학습으로 배우기보다는 아예 영어로 말하고 생활하는 곳에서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셨는데 저는 영어가 많이 부족하시면은 그 생활하는 곳에서 배우는 것 자체가 되게 힘드실 거라고 생각이 조금 들거든요.
음,
아닌가요? 네.
나도 그렇게 생각해. 이제 조, 초, 그러니까 왕초보가 그렇게 하기에는 내가 보기엔 사실 그런 뭐 게스트하우스나 아니면 뭐 외국인들이랑 같이 생활하면서 배우기는 정말로 느릿느릿하게 배울 것 같고 자기가 어느 정도는 뭐 말할 거리는 있어야 될 것 같아.
음. 네. 음. 음.
그러니까 발음이 이상하고 뭐 그야말로 뭐 엉터리로 말을 하더라도 머릿속에 뭘 말할 거는 있어야지.
음. 음.
그거는 내가 보기에는 학습으로 해서 어느 정도는 배워야 될 것 같고 이 사람은 그거조차 싫어한다면은 나도 그런 경우였고 사실은 내가 느꼈지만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계속 부딪혀 왔자 정말로 의미가 없거든.
그쵸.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머릿속에 어느 정도는 있고 그거를 꺼내는 연습하면서 이제 계속 부딪혀 보면서 그러니까 연습을 하는 건데
음. 네네네.
그래서 어느 정도는 학습으로 하긴 해야 될 것 같아 이 사람은.
네, 맞아요. 어느 정도 학습하신 다음에 그런 게 뭐지? 뭐 게스트하우스에서 일을 하신다던가 아니면은 뭐 쉐어하우스에 이제 들어가셔가지고 이제 독립을 하신다던가 하시면은 그런 환경도 조성되고 하니까 영어가 빨리 늘지 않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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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그쵸?
다이는 그러면은 그 프랑스어 배울 때는 어떻게 했어?
네.
초반에.
저요?
어,
초반에요? 저 문법 같은 것도 하나도 모르고 그, 그니까 뭐라 그러죠?
어,
어, 영어로 치자면 제가 불어를 얘기할 때 초반에 영어로 치자면 he want 어, go home 약간 이런 식?
어, 어,
그러니까 문법 요소가 전혀 없이 <laughs> 단어만 나열을 했지만 그 단어 나열의 순서는 맞는 <laughs> 약간 그런 거 있죠.
어, 음,
그래서 얘가 무슨 얘기 하는지는 알겠지만은 이게, 이게 전혀 맞는 문장은 아닌 약간 이렇게 이렇게 말을 했어요.
음,
왜냐면 공부를 전혀 안 하고 그냥 듣기만 엄청 하고 그냥 듣기를 많이 하다 보니까는 그냥 듣는 게 있으니까 약간 그냥 저절로 약간 그런 문장 구조 같은 게 예, 예, 약간 들어오는 것도 있잖아요.
어, 어. 들어오는 것도 있지. 음,
제가 영어를 할 줄 아니까.
그렇지. 어,
그래서 그거를 약간 조금 따라하는 식으로 하는데 이제 완벽하게 따라하지는 못하는 거죠.
음,
그래서 말을 이상하게 하다가 문법 공부를 당연히 했죠.
어,
<laughs> 나중에.
음, 그렇구나. 그 책은 그러면은 영어로 설명이 되어 있는 프랑스 책이야?
그렇게, 예.
아니면은 한글, 서- 한글로 설명이 되어 있는 프랑스가를 배우는, 프랑스어를 배우는 책이었어?
음, 두 개 다 봤어요.
어, 두 개다. 음,
두 개 다 보고 아예 제가 지금 불어 수업을 두 개를 가요. 하나는 어, 대학교에서 그냥 일주일에 한 번 두 시간씩 있는 수업이고 하나는 제가 살고 있는 이 마을에서 봉사하시는 분이 공짜로 <laughs> 일주일에 한 시간 반씩 해주시는 거예요.
어, 음, <laughs> 어, 음,
근데 이제 두 개 다 수업이 다 불어로 진행이 돼요.
음, 그렇구나.
예, 그래가지고 뭐 이런 경우에는 예, 이제 불어로 불어 공부를 하는 거죠.
음, 사실 그게 미국에도 그 이민자를 위한 공짜 그런 프로그램이 많이 있거든.
어려워요. <laughs> 네. 네.
영어 배우는.
네네. 네.
한국에도 외국인 그 이민자들을 위한 한국어 배우는 프로그램들이 많이 있어, 공짜로. 그러니까 어느 나라마다 조금씩은 다 있는 것 같아.
음.
근데 이제 어 뭐 그거를 <laughs> 이용하기는 어려울 것 같고 한국인 입장에서 이민자가 되지 않는 이상 뭐 어쨌든 음 그렇긴 한데 지금 이 사람이 지금 현재 스무 살 여성이잖아.
네네네. 음. 네.
그러니까 맞아.
네, 어려요.
나이도 어리고 그러니까 영어 그러니까 지금 학습으로 배우기보다는 아예 영어로 말하고 있- 말하고 생활하는 곳에 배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하니까 일단 그곳에 먼저 가서 좀 부딪혀 가면서 조금씩 자기가 공부해도 될 것 같아.
음. 음. 음.
먼저 가서 그냥 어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가서 내가 사실 스물한 살 땐가 그 그러니까
맞아요. 아직 어리니까. 음. 음. 네.
그때 내가 무슨 알바를 구하다가 좀 시급이 높은 알바를 구했어.
네네.
그때 아 그때 내가 한 스물세 살이었나 보다.
네.
그래가지고 알, 알바를 구했는데 강남에서 내가 구했어.
네.
그때 뭐 뭐 프로그래밍인가 그거 배우느라고 이제 강남에 거기 학원 가고 뭐 그랬었는데 오후에 이제 남는 시간을 이용해서 그냥 집에 가는 거보다 집에 가면 어차피 할 게 없으니까 차라리 알바를 하자 해가지고 알바를 찾았는데 그 강남에 이제 그 되게 이제 학원 밀집 지역에 영어 학원에서 이제 일하게 됐어.
네네. 네. 네.
어, 시급을 굉장히 많이 주더라고.
아,
그래가지고 거기에 어, 어쨌든 취- 거기에 이제 들어갔는데 뽑혀가지고
음, 네, 네.
거기 선생님들이 전부 다 원어민이더라고. 전부 다 <laughs> 원어민.
음, 음,
근데 영어 한마디도 그때 못했, 못하는 상태였는데 가가지고 있는데 그 미국인들이 다 전부 다 미국인이고 전부 다 원어민이야.
네, 음,
근데 막 이렇게 내가 이제 처음으로 이제 왔으니까 그냥 나를 보고 이제 한 명씩 지나가면서 hi hi 그러더라고.
네,
<laughs> 갑자기 얼어가지고 <laughs> hi조차 입에서 안 나오는 거야 그때는.
네. 당황스러웠겠다. 네, 네, 네,
아, 그거를 내가 그 며칠을 경험하다가 또 어떤 어 그 그러니까 그 며칠 뒤에 이제 또 미국인 여잔가 거기 이제 있더라고.
네,
근데 꼭 한국 사람처럼 약간 생겼더라고 생긴 게.
네,
그랬고 그냥 안녕하세요 했더니 이 사람이 막 겁에 질려가지고 막 자기는 한국말을 못하니까 막 딴 사람을 막 불러오더라고.
네, 네. 음, 어, 네. 아, <laughs> 인사 한 번 했을 뿐인데.
그래갖고 어 인사 한번 했을 뿐인데 그래가지고 거기 있으면서 아 이게 내가 과연 있을 곳인가 이게 <laughs> 부담스러워서 못 있겠더라고 더 이상.
<laughs>
그래갖고 한 일주일인가 어 열흘인가 일주일인가 나가고 그냥 딴 데 알아봤어.
아, 네. 어,
그때 당시에 내가 스물세 살이고 영어 하나도 못하던 때.
음,
내가 처음에 이제 자극받은 거는 스물다섯 살 때 이제 홍콩에서 이제 전화 온 그 어, 그, 그때부터가 이제 정말로 영어를 내가 제대로 해야 되겠다 생각했고, 그 스물세 살 때는 그냥 그야말로 그냥 너무 아무 준비도 없이 그냥 부딪혀가지고 그야말로
네네. 네.
아, 너무 그러니까 좀 약간 자신이 좀 약간 뭐랄까 좀 한심스럽더라고. 그때 당시에.
음,
어. 약간 그 그런 게 있었어. 어. 그랬고 거기를 잊지를 못하겠더라고.
음,
뭐 시급이 높건 뭐 뭐건 간에 못 있겠더라고 거기 더 이상.
어, 아, 어, 어, 약간 슬픈 이야기네요.
어. 그렇지.
어. 이분도 그런 좌절감을 느끼기 전에 약간의 학습을 조금 하시고,
어. 근데 정말로 이게 그냥 이렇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그 원어민하고 부딪히면은 그러니까 어 이렇게 준비된 어떤 학습이 되는 상, 상, 상황이거나 이러면 모르겠는데 그, 그야말로 생활하는 곳이나 일하는 곳에서 마주치면은 정말로 말을 조금 한다고 해도 몇 마디 하고 할 게 없어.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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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초보자, 왕초보면은 정말로.
네, 그냥 할 얘기 없잖아요.
그렇지. 왠지 머쓱해지고 그 같은 공간 안에 있으면은 둘 다 말도 안 통하고.
<laughs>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 어색함. 아,
어. 그러면 이제 더 영어 안 하게 되는 거지. 아니, 그러니까 영어를 안 하게 된다기보다 외국인을 피하게 되지.
그쵸.
어.
네. 아휴,
그러니까 어설프게라도 뭔가 준비된 게 있어야 될 것 같아, 내가 보기엔.
외국어란. 네, 맞아요.
어.
아, 근데 아직 뭐 스무 살이시니까 지금부터 천천히 준비하셔도 뭐 늦지 않죠.
맞아. 어, 스무 살이면은 아직 정말로 지금부터 하면은 서른까지 하면은 <laughs> 십 년 하겠네.
음, 네. 영어 고수.
어. 어, 영어 고수 되겠네.
네.
저희의 답변 많은 도움이 되셨나요?
앞으로도 많은 청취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잉글리시왕 닷컴에 들어오셔서 질문 많이 주세요.